안녕하세요. 배우 정병호의 투데이피싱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오랜만에 예전에 같이 낚시 방송을 했던 우리 야인 선생, 야, 너도 인간이야? 할 정도로 정말 낚시를 잘했던 우리 야인 정종문 선생하고 낚시를 한번 같이 하러 어, 안성에 있는 명인 낚시터를 한번 찾아왔습니다. 자, 우리 정선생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야인입니다. 아유, 저도 오랜만에 한, 한 오, 한 오 년, 육 년 가산낚시터에서 마지막으로 형님 뵙고, 진짜 오랜만에 형님하고 낚시를 지금 즐기고 있는데요. 우리 뭐 같이 온 동생들도 있고 형님도 계시고 하는데, 명인 낚시터는 어, 손맛터도 운영하지만은 이제 자비터로 운영하는 이제 포인트가 따로 있어서 저희들이 우리 자리 잡고 있는 곳은 이제 하우스동 바로 앞에, 그리고 아무도 타치가 없는 자리로 이제 특별하게 제가 얘기, 얘기, 예약을 했습니다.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예. 왜냐면 마리수도 이쪽이 좀 조황이 좋고, 그래서 손맛도 진하게 보시고 가시라고 일부, 예, 예.
예. 아, 그럼 오늘 어, 여기 추천을 우리 야인 선생, 그 우리 정 선생님께서 하셨는데, 여기에 대한 이 명인 낚시터에 대한 어떤 장점 같은 거나 뭐 이런 부분이 있다면은 그런 말씀을 좀 한마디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여기 같은 경우는 대회도 많이 해요. 대, 예, 여기 리그전도 많이 하고 각종 뭐 조구사들 대회도 많이 하고, 왜냐면 저쪽이 보시다시피 이제 저쪽 라인을 보면 나중에 이제 영상으로 또 찍으실 거예요.
어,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저쪽 라인 보면은 대회장이 따로 더 있, 돼 있어요.
어, 그래요?
손맛도 쪽에. 그러면 그쪽에는 대회장이 돼 있어서 그쪽 대회를 엄청 많이 해요.
음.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 그 고기 개체수가 엄청 많다는 거죠.
예. 그럼 저희가 앉은 곳은 어떤 그 저기 자비터고, 대회장터는 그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좌측에 따로 또 있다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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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터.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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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따로 또 있, 있어요. 그러니까 그 라인이 그물이 쳐져 있는 것도 아니지만 다 통해 있는데, 그러니까 개체수가 그만큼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죠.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은 우리 이제 정 선생님께서 여기에 이제 이 명인 낚시터에 그 일박 이일 정도 낚시를 즐기려고 그럴 때 그러면 어떤 쪽이 더 좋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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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부분도 좀 한 말씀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뭐 일단 떡밥 운영술 같은 경우는 오시면은 이제 어분 계열, 예, 어분 계열을 일단은 집어를 이제 일단 하시고, 이제 해가 지면 이제 어두워질 쯤 되면은 골텐 계열로 살짝 바, 바꾸셔도, 예, 예, 바꾸셔도, 왜냐면 집어를 일단은 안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낚시꾼들은 기본이잖아요.
네. 어분계요? 네. 아, 케미 낄 때 정도? 예. 아, 그렇죠.
기본은 무조건 이제 한 바가지 정도는 어분 계열로 미리 던져놓고, 그 다음에 약간 어둑, 어둑해지면은 글루텐 계열로 살짝 어분성 글루텐 이, 계열로 살짝 바꾸시는 것도 포인트가 돼요.
아, 오, 미리. 음. 아, 예. 아, 제가 아까 여기 오자마자 처음에 그 에코 계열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예.
그럼 그거 이제 야간 때문에 그 에코 계열을 쓰시는 건가요?
아, 그런 것도, 왜냐면 개개인의 성향이 다 달라요. 이게 뭐 오시면은 뭐 형님도 마찬가지시지만은 떡밥이 뭐 우리가 뭐 여덟, 여덟 명이 왔든 아홉 명이 왔든 다 떡밥을 쓰는 성향이 다 다르거든요.
음, 예, 예, 예. 어, 그렇죠.
예, 개인 내가 좋아하는 떡밥을 내가 조-, 써야 되지, 뭐 다른 사람이 설명해 줬다 그래갖고 그 떡밥 써갖고 안 나오면은 뭔 말인지 알죠?
개인별로. 음. <laughs> 예, 예.
<laughs> X, X 욕이 나옵니다.
예, 예. 너무 오랫동안 정말 야, 너 인간이야 할 정도로 야인을 그 호칭을 받았던 분이기 때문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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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떡밥은 자기가 알아서 쓰시면은, 그러니까 그냥 저는 그래요.
예, 예. 음.
낚시, 어린 낚, 다른 낚시터 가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내 채비, 내 떡밥은 고집하거든요.
예. 음.
안 나와도 괜찮아요.
예.
왜냐면 그거를 내가 고수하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이제 카메라를 뒤집어서, 뒤집어서 앞에 계신 분들 그쪽 방향분도 한번 좀, 그, 말씀을 좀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아. <laughs> 예,
자, 요 자리가 저희들이 오늘 낚시할 요 자리입니다.
예,
두 동.
예, 이제 첫 번째, 이거 들어가는 첫 번째 자리가 저희들이 이제 낚시에 형님하고 저하고 저 이제 큰 형님하고 이제 낚시하는 자리고, 이제 아, 이제 친구는 집에 일이 있어서 잠깐 갔고, 저 옆에 동은 동생들 이제 그 와이비 오비로 나눠갖고 지금 오늘 게임을 할 건데 밤에 <laughs> 깍차면.
예. 예, 예. 음. 아, 예, 예. 아, 예, 예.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뭐 와이비, 오비 따질 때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나이에. 안 그렇습니까?
<laughs> 어, 근데 쟤들이 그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동생들이.
아, 그래요? 우리 한번 이겨보자고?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러면은 한번 오늘 와이비, 오비 한번 좀 한번 덤벼볼까요?
예. 하이, 예.
그러면은 우리 그 야인 정수님하고 한번 화이팅 한번 하고 오늘 시작 한번 하죠.
예. 그렇죠. 좋죠. 자, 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예, 낚시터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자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 정종문 선생, 지금 요 우리 낚시 모임들이 어떤 분들로 이렇게 구성이 돼서,
네. 네. 아, 기존에 저희들이 모임을 했었어요.
아, 예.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뭐 대한민국의 낚시 모임이 엄청 많잖아요.
예, 예.
근데 조금 안 좋게 헤어진, 헤어져서 우리 저희들끼리도 그럼 우리끼리만, 우리끼리라도 그냥 합시다.
음,
음, 이제 모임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정신적인 지주 우리 큰형님, 큰형님이 이제 하고 저하고 둘이서 상의를 했죠.
아,
이제 아,
음,
그럴 바에는 차라리 하지 말자.
음.
그리고 우리, 우리끼리만, 우리끼리 모여서 낚시를 하자.
아, 예. 음,
누가 뭐라든 우리만 좋으면 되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모임, 모임이 그냥 낚시 갑시다.
낚시 갑시다.
예.
아, 저는 오늘도 낚시 합시다인 줄 알았어요.
<laughs> 낚시 갑시다.
아, 낚시 갑시다.
<laughs>
아, 형, 동생, 오늘 낚시 갑시다.
예. 갑시다. 안 와도 돼요. 그냥 톡에, 우리 이제 단톡 톡에 이제 낚시 갑시다.
예.
아, 저는 일이 있어서 못 옵니다. 아, 그럼 우리끼리 할게.
예.
어, 너 일 있으니까 그냥, 아이, 다음에 또 모이면 되지.
음,
만나면 되지.
그렇죠. 어, 낚시가 무슨 어떤 특별한 거 의무도 아니고 우리 그 취미생활 오늘 한번 해봅시다.
어, 어, 뭐, 뭣도 없어요. 예, 예. 예. 음,
아, 그런 부분이었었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정신적인 지주 형님.
아, 지금 카메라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예. 형님, 우리 이,
아, 네. 안녕하세요. 박이봉입니다. 저희 낚시 갑시다. 우리 친구들이 너무 멋있게 잘 같이 협조를 해주고 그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어, 우리 그 낚시 갑시다의 어, 친구들이 더 열심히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아우, 예, 저보다도 어, 형이신데 지금 아우분들하고 낚시를 꾸준하게 한번 즐겨보시고 앞으로의 서로들 어떤 좀 바람이 있다 그러면 어떤 게 좋을까요?
아, 저는 이제 그 물론 이제 낚시 갑시다의 최고 맏형으로서 물론 그 하고 싶은 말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우리 아우님들이 어, 건강하게 어, 지내면서 저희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낚시 갑시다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웬만하면 같이 얼굴 볼 수 있고 물론 고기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같이 얼굴 어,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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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서로들의 친목과 우정을 위해서.
그 그런 게 저는 어, 바람이라고 그럴까 그렇습니다.
네. 그러려면은 일단 최우선적으로 맏형인 그 이복 씨께서 오히려 더 건강을 더 챙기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네. <laughs> 그래야 되겠죠.
예.
그래야 우리 어, 아우님들하고 계속 만날 수가 있겠죠.
예. 앞으로, 예.
네, 앞으로 건강을 많이 챙기겠습니다.
앞으로 더 잘 되기 위해서 화이팅 한 번만 외쳐주시죠.
화이팅!
자, 이번에는 영 피싱. 자, 오늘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우리 재권 씨.
예, 안녕하세요.
어, 항상 사랑합니다.
아, 저도 사랑합니다.
예, 우리 그 낚시합시다.
예, 예, 예.
요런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 한 여섯, 일곱 분 정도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일곱 명이죠.
아, 일곱 분.
예.
그러면 그 일곱 분들한테 앞으로 좀, 어, 뭐, 어, 바라고 해, 하고 싶은 그런 말씀이 있다면 좀 한마디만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막내다 보니까 이제 뭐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지만은 제가 형님들한테 항상 웃고 재밌게 그런 식으로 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모여서 낚시하는 것도 재미니까 항상 이렇게 어 뭐랄까 변치 않고 꾸준하게 이렇게 좀 즐겁게 낚시를 했으면 좋겠어요.
항상 사랑으로 모든 분들이 같이 낚시하시는 분들이 사랑으로 꾸준하게 이어졌으면 좋겠다, 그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아이고, 우리 그 한번 재권 씨도 한번 요 낚시 우리 그 모임에 대해서 화이팅 한 번만 외쳐주세요.
낚시 사랑합시다. 화이팅!
자, 그럼 요대로 지나가서 우리 정민 씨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정민 씨 반갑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와서 오셔가지고 지금 한 몇 수 정도 하셨어요?
네. 지금 일곱 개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음, 그러면은 이 낚시 모임에 참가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낚시 모임에 참가가, 제대로 참가하게 된 거는 올해 처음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예전에는 그냥 간간히 이제, 그니까 그 낚시 모임 형님들 같이 모이고 계시니까 이제 그냥 곁다리로, 네, 그냥 그냥 꼈었는데, 이제, 이제 정확한 제대로 이제 모이게 된 거는 올해가 그러니까 지금 두 번, 세 번, 이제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간 될 때만. 예. 네. 그럼 이렇게 오시니까 어떤 부분이 좀 괜찮았고 좋았습니까?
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밝고 재밌고 뭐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즐거 즐거운 거 뭐 그런 게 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럼 앞으로도 우리 정민 씨 한번 늘 같이 한번 낚시 한번 즐겨보시죠.
네, 그러니까 같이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낚시팀을 위해서 한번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명인 낚시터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할 채비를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형, 거기 없었다고. 없었다고?
낚싯대는 십오 척, 십오 척 중축 낚싯대입니다. 찌는
잘했어.
광림레저의 육십 리볼버찌,
야, 야, 이게 안 보여, 씨.
그리고 아래 채비는
뭘 넣어야 돼. 저거야, 이거 봐.
다분할 멀티 현대 채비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됐다. 어이씨.
바늘 금바늘인데 금바늘에 반사가 돼서 미끼를 다른 것 같이 반사가 되고 있네요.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동출하신 분들은 예전에 같이 낚시 방송을 했던 분들하고 했던 분들의 지인들하고 같이 여섯 분 정도가 오늘 나와 있는데, 지금은 음, 한 다섯 분 정도, 그리고 조금 있다가 저녁이 되면은 몇 분이 이제 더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자, 그 전까지 한번 낚시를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어, 떡밥은 지금 이제 섞어 놓았는데, 이게 지금, 어, 옥수수 글루텐하고 스노우화이트하고 섞어 놓은 요 떡밥으로
응. 안녕.
옥수수 글루텐 둘, 스노우화이트 하나, 물 세 컵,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가보죠. 자, 한번 가보죠. 지금 제가 앉은 곳은 명인 낚시터 입구입니다. 입구에 앞에 하우스 방향으로, 하우스 방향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떡밥 달고 시작하겠습니다.